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알파쿼크 코인이 12% 정도 우리 금요일장 폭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알파쿼크 코인이 슈팅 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돌파 자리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알파쿼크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일봉상의 큰 관점에서 우리 알파쿼크가 이제 과거에 이제 저점 라인에서 강하게 시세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제가 되돌림 구간의 선을 좀 그어보도록 하면은, 자, 대략적으로 알파쿼크 코인이 자, 2,500원, 2,700원 요 가격이 과거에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하다가 여기를 깨면서 저항을 받았던 가격 라인이 자, 2,500에서 2,700원 라인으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우리 최근에 자, 2,500에서 2,700원 라인을 최근에 이제 잘 또 지켜주다가 자, 요 가격이 자, 2,300, 2,400, 자, 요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은데, 자, 요 가격을 좀 지켜주다가 이제 이탈한 시점부터는 다시 여기서 저항받고 또 최근에 또 저항받은 자, 요런 좀 기술적 구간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자, 알파쿼크 코인이 이제 2,400원 정도까지 시세가 분출되었으나 이 수급 들어온 캔들 눌림까지 한 번 더 N자형 패턴으로 지금 가격이 형성되는 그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요 과거의 매물대는 뚫어냈기 때문에 위로 상방을 어디까지 바라봐야 될지, 밑으로는 어느 구간 지지선을 잡아야 될지 오늘 영상 중간에 제가 가격적인 구간들 이야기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지지와 저항, 타점 활용해서 잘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는 구독자분들이 이제 코인으로 많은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상승장 왔을 때 제가 헤데라 코인 8천만 원, 카이버 네트워크 3,100만 원 수익을 냈고, 자, 1월달 계좌 수익으로 49% 정도의 이제 상승을 노려봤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샌드박스, 솔라코인, 톤코인, 그리고 오브스코인, 앱토스코인, 그리고 앱토스코인은 우리가 이제 바닥에 잡아가지고 뭐 몇백 프로, 400%의 또 수익을 챙겼기 때문에 자, 크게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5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알파쿼크 코인과 메이저 코인들 타점을 문자와 소통방에서 같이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수백여 분들이 함께 그리고 수천여 분들이 함께 특정 코인의 타점을 공부해서 이슈와 호재를 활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는 것보다 더 좋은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고요. 단타 수익을 내면은 재투자를 통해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 베팅해서 수익 내고 원금 복구하고 재투자하고 이런 선순환 구조를 잘 만들어 가보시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5% 10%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카톡방 입장 신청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알파쿼크 코인이 자, 분봉상 보시면요.
자, 강한 거리대금을 수반하면서 요 매물대를 뚫어냈다가 최근에 어제 이제 아침이었죠. 자, 이제 비트 빠지면서 네, 좀 낙폭 가져가다가 자, 이제 최근에 이제 비트가 상승할 때는 수급이 비트로 빠져가지고 네, 좀 알트코인들이 좀 추세 이탈의 흐름을 좀 보이는 듯 하다가 또다시 이제 또 강한 상승이 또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새벽 시간에 우리 뭐 경제지표 발표, CPI 지수 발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마다 뭐 출렁이긴 했지만서도 어쨌든 다시 추세를 이제 돌려낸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우리 알파쿼크 코인의 강한 지지선은 분봉상 네, 우리 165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650원을 제시해드린 이유는요, 요 구간이 저항이었는데 요 저항 라인을 다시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요. 이제는 1650원을 깨지 않으면 추세 이탈이 아니다 라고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밑으로는 이제 만약에 1650원을 깨게 되면은 그 다음 하방 저는 1500원까지 하방 열려있다라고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분봉상 박스권 등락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자, 1650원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 여러분들이 고가 매도 전략을 취하셔가지고 이 전고가 자, 1850원 위로 돌파 여부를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 1차 1850원 돌파 체크, 그리고 1850원 구간을 강한 거리대금으로 뚫어낸다 하면은 요 구간을 지지받으면서 반등할 때 요 자리가 이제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해야 되는 구간은 자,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매도해야 되는 구간은 자, 여기 2400 라인. 자, 여기 강한 거리대금이 터졌고, 그리고 직전에 매물대를 뚫어내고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요 매물대를 뚫어낸다라는 거는 뚫어내면 지켜주고 다시 한번 가겠다라는 거고요. 그때 목표가는 저는 이제 2차 목표가 2400원, 2350원, 그리고 이제 3차 목표가 2700원 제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상 큰 관점에서 알파쿼크 코인의 우리 중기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짧은 관점에서 우리 1850원을 뚫어내야 위로 추가 시세가 얼마까지 2400원까지 열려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현재는 짧게 지지선 1650원 대응을 권고드리도록 하고, 자, 1650원 깨면은 그 다음 하방이 1500원까지 열려있으니까요. 1500원 안 깨고 반등할 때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 잘 슬기롭게 이제 매매 대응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알파쿼크 코인에 대한 기술적 분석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말씀드렸던 지지선과 돌파자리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진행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매일매일 5% 10%라도 타점 줄 때마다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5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알파쿼크 코인에 대한 타점 왔을 때 빠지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말 동안 우리 알파쿼크 코인 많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단타 대응 문자로도 소통방으로도 함께하고 있으니까 추천 코인 무료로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한 타점 그리고 정확한 공시 내용으로 꾸준하고 안전하게 고수익 그리고 꾸준한 수익 야무지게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 소통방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